누군가는 말했다. 산을 오르는 이유는 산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라고. 하지만 등산의 목적이 오로지 산이 되기 전 사람들이 산을 두려워했던 시절이 있었다.
People think that up there live bad spirits, monsters and devils. You see, avalanches come down, rocks are falling down, and they think this is the work of the bad spirits. So nobody is going up.
채집과 채석을 목표로 한 생계를 위한 등산이 오늘날 현대적 의미의 등산으로 바뀐 건 1786년 미셸 파카르와 자크 발마가 몽블랑에 오르면서부터였다.
They have strong muscles, strong mind, and they are not frightened, they go. So with this first climb of Mont Blanc in 1786, it's the 8th of August, the door for alpinism is open, and finally this fear to climb in the mountains is slowly getting smaller. And the door is open for more climbing. This is the beginning of alpinism in Chamonix, 1786.
최초의 알피니즘을 낳은 산. 그래서 전 세계 산악인들의 성지가 된 몽블랑. 정상을 향한 또 하나의 도전이 시작됐다. 원정대는 우슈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간 다음 다시 산악열차로 바꿔 타고 니데글에 도착해 굿대 산장을 통과하는 루트로 등반을 시작할 계획이다. 그 긴 여정을 열어줄 케이블카를 기다리던 중에 몽블랑으로 신혼여행을 온 일본인 부부를 만났다.
山とこの街が同じ一つのエリアになって、こう美しい、こう過ごしやすい環境ってあんまりないんですよね。この世界中から人が集まって、こう山に迎える環境がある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素晴らしいですね。
케이블카를 타고 다다른 곳은 벨뷰. 산악열차를 타는 곳이다. 올해로 100년의 역사를 맞은 알프스의 빨간 열차가 몽블랑을 향해 출발한다. 깊이를 알 수 없는 미지의 산. 아름다운 신의 영역으로 조금씩 들어가는 열차는 20분을 달려 종착역에 도착했다. 해발고도 2372m의 니데글역. 여기서부터는 오로지 두 다리에 의지해 몽블랑에 올라야 한다. 본격적인 등정의 시작이다. 눈과 자갈이 뒤섞인 산길을 걸으며 대원들의 숨소리도 조금씩 거칠어져 간다.
안 힘드세요?
좀 힘드네요.
화이팅! 힘들죠?
배낭이 이제 산장에서 자는 준비를 다 하다 보니까 무게가 좀 나가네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좀 어때요? 오, 조심.
지금 안개가 좀 많이 꼈는데 아이젠 착용하기 전에 설길이 우리나라 눈 같아가지고 좀 질퍽질퍽해서 차면서 올라가야 돼가지고 조금 힘이 들긴 한데 그래도 올라가면 좀 예쁘겠죠? <laughs> 기대하고 있습니다.
니데그를 출발한 후 가장 어려운 구간을 맞은 대원들. 눈앞에는 안개가 자욱하고 가파른 길 양옆으로는 천길 낭떠러지가 입을 벌리고 있다. 줄을 잡고 이동하는 대원들의 걸음은 한 발 한 발 긴장의 연속이다. 군데군데 눈 사이로 드러난 바위의 빨간 표시가 길을 안내하고 그 틈을 뚫고 피어난 꽃들은 신비로운 자태를 뽐내고 있다.
Yeah, okay.
Well, we'll see you up there.
Yeah, see you.
Have a nice trip.
Yeah, you too.
거대한 대자연을 온몸으로 마주하며 그렇게 발이 푹푹 빠지는 가파른 눈길을 4시간 정도 걸었을까. 멀리 때때로새 산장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해발고도 3167m 지점. 이쯤에서 등정을 포기하고 하산하는 사람들도 눈에 띈다.
If today I would had climbed this peak, I'd be very happy, but I'll go back with a bit of sorrow in my soul. But the mountain stays here, and I will come here again next year maybe <laughs> to conquer it. I will never, never, never let it go, this dream. So.
때때로새 산장 앞으로 67개 캠프가 들어서 있다. 사람들은 이곳에 무거운 짐을 풀고 필요한 등반 장비만을 챙겨 정상으로 향한다.
그런데 산장을 기점으로 날씨가 급변하면서 상황이 나빠졌다. 결국 원정대는 회의 끝에 8명의 대원만이 등정을 계속하기로 결정했다.
형성 잘 온나?
포기하는 대원들의 아쉬운 마음까지 짊어지고 원정대는 다시 길을 떠난다.
아쉽기는 하지만은 고소도 조금 오고 또 정상 등정하고 내려왔을 때에 여기서 1박을 해야 되는데 요 수경지도 좀 만들고 또 요 수경지를 지켜야 되는 그런 임무가 있습니다. 뭐 그렇지만은 우리 지금 올라간 대원들이 눈이 오지만은 건강하게 또 등정하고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여기서 수경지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곧 강한 눈보라에 화이트아웃이 덮쳐오고 말 그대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상황. 시시때때로 위협해오는 낙석과 눈사태에 대원들은 힘겹게 한 발 한 발을 내딛는다. 굿대산장에 도착하기 전 가장 위험하고 힘든 코스가 또 하나 나타났다. 깎아지른 듯한 암벽을 타고 올라가야 하는 길이다. 줄 하나에 몸을 의지해 수직에 가까운 바위길을 얼마나 올랐을까?
지친 대원들 앞에 구태산장이 모습을 드러냈다. 등반을 시작하고 8시간 만이다. 구태산장에 도착한 몇몇 대원들이 고소증을 호소하면서 원정대는 8명에서 다시 절반으로 줄었다. 꿀맛 같은 휴식 후 이튿날 새벽 3시. 바람이 세차지만 하늘은 화창하다. 체감온도 영하 15도의 추위를 뚫고 4명의 대원이 정상으로 걸음을 옮긴다. 정상에 가까워지면서 칼날처럼 가늘어지는 길. 고도가 높아질수록 산소 농도는 떨어지고 발걸음은 점점 무거워진다. 그 천국으로 가는 계단을 지나 드디어 오전 11시 30분. 4명의 대원들이 봉우리 가장 높은 곳에 발을 디뎠다. 몽블랑 정상이다. 수백 년간 사람들을 매혹시켜온 아름다운 설산. 산에 오르는 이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마음속에 품게 된다는 알프스 몽블랑. 그 꿈이 실현되는 벅찬 순간이다.
그 산악인들에게는 성지와 같은 곳이라서 살면서 언젠가는 꼭 한 번은 도전하고 오르고 싶었던 산이었는데 오르게 돼서 정말 기쁘고.
근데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대원들끼리 하나가 됨을 느꼈고 정상에 도착해서는 굉장히 가슴이 뛰었는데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고 또 내려가서도 이렇게 가슴 뛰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등정을 하진 못했지만 알프스라는 거대한 자연 경관 안에 내가 들어와 있고 몽블랑의 숨 안에 들어가 있었던 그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 산에 대한 경이로움, 위대함 그런 부분도 느꼈고요. 제 자신에 대한 반성 그리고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어떤 그 자연 속에서 제 자신의 가능성과 한계를 동시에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더 의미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미지의 땅. 알피니즘은 그 알 수 없는 곳을 향한 사람들의 열정과 도전, 그리고 설렘이다. 산을 사랑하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누군가의 도전이 계속되는 한 몽블랑의 알피니즘 또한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질 것이다.